서안교통대 리버풀 대학교에 4학년에 전자공학과 다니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고등학교 마치고 대학교 1학년 하다가 왔습니다. 전자공학에서는 전자회로를 기본으로 해서 이제 조금 프로그래밍도 조금 하고 이제 리서치도 조금 하는 방법을 배우는 그런 리서치 기회는 여름마다 SURF라고 2학년부터 1학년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름마다 하는 리서치랑 졸업 리서치가 따로 있고요. 그거 아니면 이제 교수님한테 찾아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리서치를 따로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통 2+2를 안 가는 애들은 이제 미국을 가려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GRE 시험도 준비하고 일단 성적이 걔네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퍼스트 클래스 이상 받는 애들이. 인턴십은 한인 단체톡에서 봐가지고 영국의 소프트웨어 회사인데 마케팅 팀에서 인턴 했습니다. 일단은 이 학교는 가격이 캐나다 외에서는 확실히 싸니까는 일단 영어로 수업을 이렇게 질 좋게 받을 수 있는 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가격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강점인 것 같고 2+2로 뭐 리버풀 가도 되고 아니면 다른 나라로 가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일단 가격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졸업 후에는 아마 호주로 대학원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와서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해야지 나중에 학점 관리도 그렇고 확실히 학점이 못해도 2-1은 돼야지 뭐를 하고 싶어도 지원을 하더라고요. 나중에 리서치를 가던가 아니면 뭐 박사를 지원을 하던가 그래서 영어 공부도 조금 좀 탄탄하게 해놓고 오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